어, 플래시디움 도서관이네요. 플래시디움 도서관에선 이 아이오니아 야스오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승률을 보여준다. 아펠리오스한테 넣어주고 써보겠습니다. 애쉬는 나는 이성을 찍는 게 지금 안 좋다고 생각해. 그냥 팔, 구 이자를 받는 게 반등엔 좀 더 도움이 되지 않나.
네 자리를 찾아주지.
그냥 이거 먹자. 아하, 근데 하필 붙어버렸네.
하나뿐인 목숨.
저는 아까랑 생각이 똑같습니다. 차라리 연패를 하는 게 낫다. 그리고 이번 판은 반등이 돼, 무조건. 얘는 공허고. 팔 렙을 빨리 찍고 앞에를 선점하는 게 중요한 판이야, 이번 판은. 왜냐면은 아이오니아가 겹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. 아니, 사람들이 왜 난 카이사한테 구인수니 뭐 아이오니아니 왜 넣는지 모르겠어. 참고로 아이오니아는 실제로 칼리스타에 넣는 게 승률이 더 잘 나오고 카이사에 넣으면 승률이 오히려 떨어지는 그런 아이템이었거든요. 칠십오 너무 세게 맞았는데? 풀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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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거든요. 오픈포트죠 사실. 오픈포트인데 끈질긴 연구를 곁들인. 아니, 뒤집개가 나와버렸어. <laughs> 잠깐만. 삼 아이오니아를 완성해버리고 말았고요. 시너지가 너무 깔끔한데? 최후의 저항, 수혈. 잠깐만, 구십 깎인다고 치면은 이백, 삼백 정도 늘어나고 이게 좀 더 효과가 좋네. 좋아요? 여기서 네 번 다 져도 체력이 남아. 그러니까 다섯 번을 지고 최저를 터트리고 레벨업을 해갖고 조합을 바꾸면 돼. 딱 좋다. 상남자 스타일. 풀딜. 이거는 돌려갖고 <laughs> 안 맞을 준비를 해야 돼요. 그쵸?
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.
잠깐, 벨베스 나왔는데? 사이온인데? 나 쓰자. 갑자기 분위기 value deck인데? 거결에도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이건 육아이오니아까지 만들어야겠다, 빠르게.
그러다가 뭐
난 자리를 엎치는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.
이러면 안 죽지 않을까? 죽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저희는. 안 죽은 것 같은데? 이기면 좋고. 와, 십 연패다 십 연패. 미쳤다. 이러고 한 라운드 기다려. 한 라운드 기다려서 경험치 먹고 아펠 뽑고. 아, 딩거까지 쓰자고? 딩거 쓰는 건 에반 것 같고. 아니 이거는 아펠용 템이고.
널 없애버리고
왜 칠 레벨 이 단계 나오는 건데?
완성할 거다.
잠깐만. 템 빼는 게 있어갖고 그냥 넣은 거고. 이 자리 쉔이고. 맞아, 이게 최저예요. 이게 최저예요. 슬슬 세졌나? 어, 최저 한 목숨 주나? 두두두두두두두두. <laughs> 아이오니아 벨베스 너무 일 잘하고. 본증강까지는 필수고.
여기까지입니다.
아펠리오스 필요하고. 아리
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.
좀 무례하고 있었어.
야스오 어, 쉔. 얘는 이것만 해도 일 잘하고. 체력이 아직 있어서 딩거를 쓰는 게 낫다 차라리. 근데 라위를 이미 만들어가지고 굳이 필요할까 싶긴 한데. 그래, 아이오니아 카이사는 너무 옛날 거 아니니? 근데 좀 딩거는 쓸 필요가 지금 없다. 딩거는 아예 필요가 없고 차라리 쓸 거면 라이즈고. 라이즈가 지금 힐이 있어가지고 워낙 좋은데? 내가 스킬 한번 쓰면은 되게 괜찮은 상황이고. 얘까지는 붙이고.
집으로 가는 집으로 길을 것. 그림자로
쉔 이상. 워낙 효과적인데 얘가 지금. 그리고 삼십 원은 아낄게요. 아이오니아는 근데 다 사놔야 돼. 레벨업하고 쓰게. 아, 여기 아이오니아 벨베스 있다 여기도. 근데 우리가 조금 더 세지 않나 지금?
아, 그치. 아이오니아 아펠도 미쳤지. 거기에 나쁘지 않은가? 라이즈? 라이즈 효과 나쁜데? 타골이 나왔나? 아니야 아니야. 근데 라이즈가 좀 더 낫긴 해. 무조건. 이거 두 개만 붙이면 레벨업 할만해 우리. 이거 두 개만 붙이면.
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.
하나뿐인 목숨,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라.
저거 이성이었네. 아니 왜 아펠이.
너와 함께 하늘을 밝히며
일단 다 붙였다. 하나 사나. 야, 이거는 근데 너무 사기쳤나? 되게 미쳤는데? 돈 모으면 구렙 갈 수 있나? 돈 모으면 구렙 갈 수 있겠다. 왜냐면 끈질기 연구 있어가지고 경험치가 사십 오른단 말이야. 하나 보냈고. 야, 십 연패 이후 오 연승. 일단 이거는 순방만 해도 대박이긴 한데. 경험치 진짜 생각보다 되게 잘 쌓이거든요? 필드가 다 갖춰져가지고 사실 오 코스트 빼고 다 붙었잖아요. 그러면 사실 레벨업이 맞지. 수맹복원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? 쉴드, 추간 쉴드 빨리 들어가갖고 안 녹는 게 중요해. 시작할 때. 이건 이기겠다. 벨베스도 아직 살아있고. 좋습니다. 좋아요. 만약 레벨업을 한다면 구아이오니아 할 거고요. 근데 거의 구아이오니아는 됐다고 봐도 돼. 지금 우리가 다 이길 것 같거든요. 왼쪽에서 같이 때리도록 합시다. 서풍 나쁘지 않다. 야스오가 뜨는 거 나쁘지 않다 오히려. 탱커가 뜨는 것보다 얘가 낫겠다 뜨는 거. 어, 얘가 다시 맞으면 안 되는데. 피해 뺐고. 와, 우리 앞라인도 튼튼하고. 아, 이젠 질 수가 없네. 카르마까지 사면은 일단 아이오니아는 다 모았어요.
아이오니아가 변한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
다음 라운드에 레벨업 하면 되거든요. 다음 라운드 레벨업하고 요거 요거 내리고 아이오니아 세 개 딱딱딱 올리면 구아이오니아. 그리고 이거 이성 이거 이성 작 하면은 사실상 끝난 것 같은데? 요거는 팔아야겠죠. 얘는, 아, 내가 얘는 지지 않겠다. <laughs> 너무 약하다. 오, 잠깐만, 위치가 너무 좋은데? 오, 야, 역시 뭐야.
야, 뒷라인 다 죽여버렸어. 그래도 안 되긴 하네. 아, 근데 이거 아펠이 어, 파워가 지리네. 지금은 돈보다 아이템이죠. 어, 아이오니아? 아니 아니, blue blue blue. 아, 이거 먹고 싶긴 하다. 근데 사실 그 이상 필요 없긴 해. 더 이상 뭐가. 구 아이오니아 하면은 쉔이 혼자서 탱킹이 되기 때문에 어차피. 좋아요. 일단 구 아이오니아 십 렙 가자. 아닌가? reroll 돌려야겠다. 근데 먼저 맞추고 구 아이오니아거든 이제. 아, 공속이 그냥 시작하자마자 삼 점 영에 가까운데? 미쳤고. 아, 근데 이거 아이오니아 먹을만 했나보다 이러면. 왜냐면 얘가 마나찬 효과가 있잖아. 아, 이거 아이오니아 먹을걸.
내가 곧 아이오니아의
블루 실수다 이거. 아, 내가 너무 쫄보였다. 내가 너무 쫄보였다. 이 사람 뭐길래 칠슈리마. 아니, 저거에 계속 진다고 얘들아? 아직 일성인데 이거에 졌다고? 미쳤는데? 방패막에 세워두고. 지는 게 좀 말이 안 돼 보이긴 하는데 이거. 아니, 얘한테 졌다고 지금 얘들아? 말이 되니? 얘도 죽었고.
새끼가 후련하네.
탱킹 라인은 안 부족하다? 그래도 탱커가 없으니까 탱템을. 오야.
공허 속의 모든 전부.
오, 잠깐만, 이거 뭐야. 전투는 질 수가 없는 파워 차이가 나거든요 일단. 아, 팔 렙에 사코 삼성을 노리겠다? 음, 좋은 생각이야. 생각해보면 최저도 있잖아. 아니, 최저는 터트리고 져야 된다 친구야. 한 번쯤 너의 힘을 보여줘야 된다. 그게 아니라. 자, 블루로 튕겨내갖고. 하지만 이러면 오픈이 되죠. 이런. 바로 죽어버리기. 예, 크샨테도 일을 못하. 아, 잠깐만, 이거. 아, 말 안 되지. 어? 최저는 터트려야지 친구야. 아리성.
오, 근데 이거? 아, 근데 진짜 안 죽긴 한다 얘. 왜냐면은 이게 댐감이 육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.
내가 아이오니아의 목소리는
친구야, 친구야, 이걸로는 안 돼. 어? 나서스! 어디 너의 꿈을 한번 펼쳐보렴. 이거는, 하지만 나는 최대한 노력하여서 너를 방해할 거란다. 아, 팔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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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요. 아, 팔아요, 팔아요. 나와 삼성, 나와 삼성. 안 되죠. 아, 안타깝어요. 최전은 터트려야지, 친구야. 이거, 어? 야, 이게 말이 안 되지. 나 증강자가 한 개도 없네? 여러분, 저 증강자 한 개도 없이 전투했는데 이기는데요? 뭐지?
아이오니아의 목소리는.
증강자 한 개도 안 터트렸어. 증강자 빵개로 일 등? 이게 구아이온이야?